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명화와 경제, 명화의 경제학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큐레이터 이지윤 박사님 모시고 진행하겠습니다. 이 박사님 요즘 저하고 얘기하니까 이 뭐 돈, 가격 이런 얘기 너무 많이 하시죠?
제가 미술 curating과 어떻게 보면 비평가로서 이렇게 돈 얘기를 많이 해본 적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경제는 역시 가치, 가격을 많이 따져요. 그런데 경제 현상에서 보면은 가격하고 가치가 구별이 안 될 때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가치라는 것은 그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어떤 가치를 말하는데 시장의 가격은 이 가치하고 항상 일치하지가 않아요.
예. 아, 예. 아, 너무 동의합니다.
그렇죠?
너무 동의합니다.
근데 이게 경제학에서 오랜 숙제였어요. 예를 들자면은 물과 다이아몬드를 비교해 본다면은 물은 하루만 없어도 살 수가 없죠.
음, 네. 예.
다이아몬드는 평생 없어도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네.
그런데 다이아몬드는 엄청 비싸고 물값은 싼 거예요.
예.
이 숙제를 사실은 그 유명한 아담 스미스라는 경제학자가 풀질 못했어요.
음,
그래서 아담 스미스의 역설, 물과 다이아몬드의 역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 생각에는 우리 예술에서도 예술적 가치가 분명히 있는데 시장에서는 높이 평가받지 못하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사례 한두 개 또 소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네요.
네. 아마 굉장히 많이 아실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우리 한번 렘브란트라는 사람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뭐 렘브란트는 이미 유명한 작가고 그 당시 이렇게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 건 아닙니다.
음, 음,
굉장히 중요한 작가였고 그 성공한 작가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불우한 삶을 살았어요.
아,
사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앞으로 제가 그 렘브란트가 그린 많은 초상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음, 음,
초상을 젊을 때부터 계속 많이 보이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오면 초상이라도 좀 그림 커미션을 그려주세요 라는 걸로 스튜디오에 찾아오면 아, 나는 이런 사람인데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음, 음,
자기의 테크닉을 좀 알리고 싶은 네.
음, 알리고 싶어서. 예, 예.
그런 맥락으로 그려진 초상도 굉장히 많고 사실은 렘브란트는 그 회화 안에 키아로스쿠로라는 기법으로 빛을 집어넣어서 굉장히 정말 그림의 역동성과 새로운 미술사의 회화에 있어서의 큰 변화를 만든 작가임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는 굉장히 새롭게 그림을 그리고 어떨 땐 좀 괴팍한 성격도 있고 좋은 사람, 그러니까 portrait를 그릴 때 예쁘게만 그려달라는 사람이 있지만 이 사람은 자기 정말 눈에 느껴지는 대로 그려서 좀 인기도 없었고 하는 정말 정말 중요한 가치를 만들어내지만 미술 시장에서는 그렇게 선호되지 않는 경우도 있었죠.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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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시장의 어떤 수요의 흐름하고는 상관없이 계속해서 독창적인 그런 걸 하거든요.
네. 독자적으로 길을 갔던 거죠.
기업은 그렇게 오래 가면 큰일 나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 작가는 자기가 계속해서 작품을 만들고 생활은 좀 어려웠겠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또 우리가 또 아는 또 작가 있죠. 고호가 있죠.
그렇죠, 그거.
네, 고호는 뭐 이미 영화나 이런 쪽으로 많이 나와서 아시겠지만 정말 굉장히 독창적인 그의 정신세계와 회화사에 있어서도 이 사람을 도대체 인상파로 봐야 될지 후기 인상주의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사실 미술사에 있어서는 굉장히 독창적인 19세기 말에 새로운 회화를 열은 사람이 고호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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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호는 살아생전 한 번도 작품을 판 적이 없다라는 얘기도 들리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고호는 해바라기도 그 동생 테오를 통해서 판 적도 있고, 그래서 그게 잘 팔리니까 형 다시 하나 그려줘.
음,
이거는 팔렸어. 이거는 정말 진행돼.
음,
그 유명한 화가라고 그림을 팔리기를 안 기다렸던 건 아닙니다. 정말 처절하게 그렇게 그림을 그려가면서 그 당시에는 어려웠지만 그 가치는 정말 100년이 안 돼서 몇십 년 후에는 너무 중요한 작가로 인정받고 지금은 아마 20세기 초 19세기 말에 가장 중요한 작가로, 아니 19세기 말이 맞습니다.
음, 음,
19세기 말에 가장 중요한 작가로 선정된 게 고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말씀 주신 대로 정말 그 가치와 그 가격은 같이 간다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음. 맞아요. 가치는 항상 어떤 본질적인 속성이 있어요.
네.
그런데 가격은 시장의 일시적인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우리 경제에서는 본질적인 가치보다도 너무나 높게 가격이 형성되는 걸 버블이라고 그러죠.
네.
요즘에도 이제 주식시장이 활황인데 이때 이제 경제학자들이 제일 우려하는 것은 아무런 본질적인 가치가 없는 주식이 너무 높게 올라가는 거죠. 근데 거품은 역시 거품이에요. 여러분 빨래할 때 보면은 거품이 금방 사라지잖아요.
네.
그래서 주식시장이 호황일 때 제일 걱정하는 게 그건데 역시 시장은 그러니까 완전하지를 않습니다. 시장이 완전하다면은 수요자가 모든 정보를 알고 있어서 야, 이 그림의 가치, 이 제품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해야 되는데 당대에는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어려워진 경우도 있죠.
네. 미술 시장도 그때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러니까요.
정말 버블로 정말 갑자기 떴다가 갑자기 사라지는 작가도 너무 많고요.
예. 음,
지금 말씀 주신 그런 주식시장이나 이런 부분들과 같이 맥락을 합니다.
음, 음, 음,
하지만 예술에서 가치가 있는 작가는 시간은 좀 걸리지만 옛날엔 시간이 더 몇백 년 오래 걸렸고, 하지만 요즘은 그 시간이 좀 더 줄어들어서 정말 그 독창성 있는 그 작가들이나 그 가치는 많은 경우에 발굴되곤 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음. 그것도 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어떤 신제품을 개발하고 또 새로운 산업을 개척하고 할 때도 가장 중요한 게 역시 독창성이고 그 독창성이 시대의 흐름에 맞추거나 시대의 흐름을 선도해서 나갈 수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런 것들은 결국은 빛을 보죠.
예. 네. 네.
그러나 초기에는 시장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개발하고 그렇게 사업을 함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빛을 보지 못하고 어려운 경우가 많죠.
맞습니다. 네.
예. 근데 예술 작품에도 그 작품을 만드는 소재에 따라서 좀 가격이 가치가 달리 평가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를 들자면은 예전에 이제 성화, 성모 마리아나 이런 그림에서는 블루 마린이라고 하나요?
네.
울트라마린이라고 하나요? 청색깔 그런 걸, 예, 그런데 그게 굉장히 비쌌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울트라마린 칼라라고 하죠. 네. 네, 사실 그 정말 중세 시대 때 그 제단화라고 그리는 그런 작품을 그리는 그 울트라마린 칼라, 그게 따삐석, 그거를 청금석을 갈아서 안료를 만드는 건데요. 사실 그거는 그 당시에는 금보다 더 비쌌습니다.
음,
그래서 그 당시에 아쿠아마린 그 블루 칼라를 입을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예수님 아니면 마리아. 그렇기 때문에 옛날 그 제단화들을 볼 때도 아, 뭔가 중요한 사람이 그 파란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 칼라를 쓰지 않은 대부분의 색깔들은 다 날아가 버렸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림들을 주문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왕이거나 아니면 교회거나 아주 부자 교회나 그런 사람들 아니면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음, 음, 음. 저도 언제 그 글을 읽고 그 후부터는 이제 이 교회나 이런 데 가보면은 성화를 볼 때 다시 느껴져요.
네. 네.
성모 마리아는 항상 푸른 옷을 입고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재료가 비싸서 그랬지 그 색깔을 좋아해서 그랬던 건 아니고요.
<laughs> 아, 재료도 좋고,
예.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런 재료를 그러니까 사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자체가 불가능했던 거죠.
음, 네.
네, 그리고 지금도 굉장히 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통적으로 경제나 이 예술에서 가치를 높게 하기 위해서는 독창성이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뭐라고 할까요?
네, 네,
아주 일상의 간단한 걸 가지고 뭐 콜라병 가지고 또는 다른 거 가지고 유명해진 화가도 많잖아요.
네, 네.
그것도 아주 굉장한 아이디어, 독창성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그 독창성에 대한 부분으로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린 그런 팝 아티스트들.
음,
그러니까 이제는 앤디 워홀, 뭐 리텐슈타인 이런 팝 작가들은 옛날에는 굉장히 드라마틱한 정말 회화를 잘 그리고 페인팅을 그 자연을 묘사하고 이런 부분들이 중요했지만 정말 아니 어떻게 그야말로 우리가 아는 기가 막힌 이제 그 시대의 역사의 주인공들이 옛날에는 왕이나 어떤 종교 사제나 이런 사람들이었지만 이제는 시대를 대표하는 사람이 마릴린 먼로가 될 수 있고 제임스 딘이 될 수 있고 이 시대를 나타내는 게 미술이기 때문에 정말 그 중요한 사람이 달라졌습니다.
앤디 워홀도 거기에 해당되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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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이제 왕보다는 정말 그 시대에 많은 사람들에게 아이콘 되는 사람들이 중요한 이제 대두된 사람이다라고 했기 때문에 미술은 단지 어떤 아름다운 것만 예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의 새로운 개념과 새로운 가치를 시각적인 것들로 보여주는 게 아마 그게 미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아주 좋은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갤러리에 가서 이 그림이 이렇게 시대적으로 이렇게 변화했던 거, 그 유명한 명화들 쭉 보면은 이 사회가 발전하는 거하고 축을 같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예. 예를 들자면은 어떤 그림이 그 시대의 어떤 변화에 큰 영향을 주고 그런 것도 많이 있지 않겠어요?
네. 아, 네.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
네.
이런 경우 있습니다. 사실은 정말 그러니까 언제나 미술을 볼 때 사람들은 아, 예쁜 그림, 아, 뭐 좋은 뭐 꽃 그림 이런 것들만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보통 아는 쉬운 그 꽃 그림 하나도 보통 그림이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꽃을 옛날에는 단지 그냥 꽃 화분을 그려놓고 그거를 그린 게 아니라 이 꽃을 봤을 때 요 꽃을 그려놓고 요 꽃을 봤을 때 이 꽃을 그려놔서 정말 꽃을 다 꼴라주를 해서 만든 그림이 17세기 나온 정물화, 스틸 라이프라고 합니다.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은 왜 그렸냐면 그 예수님 얼굴을 그리는 건 성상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마리아와 예수님 그리는 이런 카톨릭과 좀 대응한 신교주의자들이 꽃 그림을 보고 아, 우리의 약간 유한한 삶을 생각하자.
음, 음,
왜냐하면 꽃들이 아름답게 펴 있는 것 같지만 밑엔 다 잘라져서 죽어 있는 꽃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런 개념적인 철학적인 내용을 전하는 것으로 꽃을 그린 것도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사실은 굉장히 내셔널 갤러리에서 좋아하는 작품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그 걸치노라는 작가의 하갈의 눈물이라는 작품입니다.
음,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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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갈과 이스마엘은 아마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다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아브라함과 이 아브라함의 계보, 예수님의 계보에서 나타나지 않는 이방자들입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옛날 그 걸치노가 하갈의 눈물, 하갈도 이스마엘을 낳고 쫓겨나가는 얼마나 슬픈 엄마의 모습일 텐데 하갈을 그 당시에 그림의 주제로 그린다?
음, 음, 음,
불가능한 일이죠.
음,
그래도 그림을 그렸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정말 시대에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이렇게 한 300년이 지난 400년이 지난 이후에 이제 중동이 굉장히 강력한 파워가 되고 이런 새로운 시대가 왔을 때는 다시 하갈과 이스마엘을 대두하는 그런 주제로 한 그림이 이렇게 세상 속에 나와서 사람들에게 뮤지엄에서 보여지는 경우도 있게 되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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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역시 그 부분도 예, 경제하고 예술하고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어떤 본질적인 가치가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지 못할 때는 결국은 정보의 부족, 지식의 부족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그러한 흐름과 그러한 어떤 작품의 실성이 정확하게 수요자한테 알려져 있다면은 수요자는 그걸 높이 평가할 거라고요.
네. 네.
그러나 그 당대는 모르고 있다 그 진주 같은 보석을 나중에 발견하게 되는 거죠.
네.
우리 경제활동에도 그런 게 많아요.
맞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널리 우리한테 익숙하게 알려져 있는 초대형 기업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IBM 생각해 보면요.
네.
이 IBM은 대형 컴퓨터를 만들면서 1985년 중반에 어떻게 생각했느냐면은 소프트웨어는 별로 큰 사업이 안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예.
그러다가 마이크로소프트가 그걸 아웃소싱해서 만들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마이크로소프트가 IBM보다 몇 배가 더 큰 거죠. 그러니까 역시 가치와 가격이 일치하려면은 정보가 중요하고 경제활동에서 정보는 어떻게 얻느냐 공부를 많이 하셔야죠.
맞습니다. <laughs>
아마 예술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갤러리를 많이 가보셔야 좋은 작품을 고를 수 있겠죠.
네. 네.
오늘 또 명화와 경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다음 세션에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